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이 판은 바쿠야 제한됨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료는 이치고 랜덤 유닛, 랜덤 유닛 이치고 먹고, 어, 에이스 전설 변이에다가 히로로크 전설, 그리고 미호크 희귀에다가 토큰 확장팩, 만골드 목재 열 개 필요합니다. 아, 이치고가 잘 떠줘야 되는데, 어? 그러다 의외로 신호선이 나오면 또 신호선도 쓰고 싶네. 아, 그냥 렌유 이럴 때 저장할까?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저 계속 방 터트려서 리방할 필요가 있나? 로? 저 모델은 어디서 갖고 온 거지? 파오케 이치고랑 바쿠야 모델이 이게 아니잖아요? 어디서 갖고 온 거지 이거는? 항상 모델을 어디서 갖고 오나 좀 궁금하네. 렌유 아 뭐야? 어, 에변은 잘 나왔네 이것도. 이거를 저 어? 저장을 해서 할까 아니면은 저장해서 하는 게 낫겠지? 어차피 게임 그대로 갈 거니까. 여기서 저거 깨지고 저장을 한번 시원하게 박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갑시다. 어, 일일일일 이 이 오. 자, 들어가자 이치고. 자, 나가자 이치고.
어?
이치고 저기서 떴네. 예, 제가 안 떴으니까 리리 가자. 자, 들어가자. 자, 나가자. <laughs> 이번엔 뜰 듯. 느낌이 좋음. 실실 나올 때 됐지. 실실 나올 때 됐어. 자, 들어가자. 자, 나가자. 아, 좀 떠라. 아, 귀찮게 왜 이렇게 만들어. 아이씨. 자, 들어가자. 자, 나가자. 아, 뭐 뱀파, 아, 좀 떠라. 아, 참 귀찮게 만드네.
자, 자, 들어가자. 자, 나가자. 아, 라이터, 라이터 맛있는데. 아, 좀 떠라. <laughs> 한국 반복이야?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아! 아, 코나 떴다. 이야, 뭐 깨를 깔아요? 단일 스턴 생겨서 개꿀이긴 하네, 저거 뜨면. 자, 들어가자. 자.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됐다, 나왔다. 어우, 됐다, 됐다, 됐다. 특성 포인트는 뭐지? 아, 특성 포인트 토큰 이거 강화? 아, 이거 강화하면 바쿠야 못 가? 바쿠야 못 간대요. 그럼 엘변 나오면은 저장을 한번 하죠. 이치고 일단 뭐 어디 때리는 모션. 오! 일단은 저장을 합니다. 어, 저장 다시 하고. 공속 증가라고요? 특성 포인트, 아, 이거 저 토큰 강화하면은 바쿠야가 사라지면서 자신의 공속 이십 퍼센트 증가, 이십 퍼센트 확률로 적 중심 삼백팔십오 범위에 이십만의 데미지, 데미지? 마법 데미지가 아니라 단일적 이 퍼센트 전체 체력 고정 데미지. 자, 한번 뽑아봅시다. 미호크까지. 자, 갑니다. 바쿠야. 우와, 뭐야? 오! 오! 자, 갑니다. 바쿠야. 우와, 뭐야? 오! 오! 오, 십 간지. 오우! 오, 스킬 십 간지? 오, 개간지 나는데? 만에 천분행 경험. 와, 스킬 이펙트 개 이쁘다. 어, 마법 데미지. 주변 이감 삼십오 퍼센트. 어, 매 스킬 발동 시 천분행 발동. 오! 어, 지속시간 사 퍼센트였다가 이게, 이게 뭐 천분행인가 보네. 음. 그리고 이제 저 마나 스킬 터졌을 때는 오백만 마법 데미지, 어, 최대 일 점 오 배까지. 십사 초마다 발동, 자기중심. 딜이 괜찮겠는데? 그냥 개사기일 것 같은데 느낌이? 오.
보잡도 강 되지 않을까요? 마젤란 딱히 쓸 일 없네. 아, 이건, 아, 그래, 토끼 맞네. 토, 토, 어? 아, 마지막에 떴었지? 아, 토끼 못 가네? 딱 하나만, 딱 한 잔만 더 해가지고 합치고 딱 끝내야겠다. 한 잔만. 헤이! 아! 이스즈? 레필 이펙트 저거 때리는 저거요? 아, 저거 추가한 거구나. 고양이 발톱. 캡틴 크로가 쓰던 거. 음. 이거 마나 스킬이라도 그 사운드 넣어주지. 그 파워키에서 쓰는 그거 아니야? 뭐 슈게 하쿠 템페 해가지고 탁 해가지고 단일 한 명 칵 하는 그거 아니야?
中継白帝剣。千景千本桜影よ。
아, 이거 지금 넣으면 안 되나? 아이씨. 아니, 이거 일단 토큰은 그래도 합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은근슬쩍 펭귄 같은 거 떠주면 좋고. 헤이! 아! 아, 이거 잠깐만! 아, 이거 토큰 해야겠다, 이거는. <laughs> 여기서 그냥 샹츠만 찍어놓고 냅둬 볼까요? 어디까지 가나? 궁금하네.
誰にも止められなくなるぞ。暴走するこの事態を。
아, 이거 초월도 이제 빨리 뽑아야 되겠는데, 뽑을 거면은. 와, 레필이? 레필이 이런다고? 레필 보잡이 저렇게 되다니, 세상에. 어우, 이건 잘 떴네. 여기서 방주맥심을 하나 가보자. 방주맥심 조합. 방주맥심하고 나전만 딱 때려봐야겠다. 그냥 임팩트 화려한 그냥 딜러네. 별다른 막 엄청난 특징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임팩트 화려한 딜러 끝. <laughs> 잠깐만, 이거 느낌 좀 쎄하다. 이거 좀 다 쳐야 될 듯. 오십오라서 육화 오십오까지라서. 아니, 광폭화 이렇게 돼 있어도 이쪽으로 따로 빼주니까 여기서 그냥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저걸 잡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근데 이제 뭐가 나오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다. 레필이 저렇게 힘들다니. 레필하고 키드가 그냥 가버렸구먼. 재료도 뭐 적당히 먹는 것 같고 나쁘지 않은 듯.